일로와 형님. 어, 여기가 맛있다며.
저, 이, 다.
아, 아, 왜 그러 이제 또. 어, 어, 오랜만에 보네 형님.
반가워서 그러지.
예.
몇 달 만에 보는 거야.
그래요. 일 년 만에 보는 거 아니고. 안, 안 터지네.
그래, 이게 이 막걸리가 좋은 거죠.
어, 이거 좋은 거네. 이거 맑으네.
들은다, 여기.
<laughs> 형님, 여기 백반집인데 족발도 나와. 야, 나 형님.
아, 내가 왔다고 준다며?
그래요?
아줌마 왔다고.
이야, 막걸리 맛 맛있다. 달짝지근하네.
음.
이거 드셔.
그리고, 맛있겠어?
이거
뭘.
형님 왔다고 주는 거 아니야?
응.
뭐요? 음. 음. 양파가 좋다며.
네. 양파가 엄청 짜.
아유, 역, 역광 안 오니까 막걸리도 또 굶으셨구만.
날씨가 더워갖고요.
그지?
내일도, 내일도 또 해요.
나?
예.
왜?
막걸리 먹으려고.
아니야, 이제 시간 많어.
다 좋아, 막걸리.
에, 그래. 막걸리 말통으로 사와야겠어. 저온 창고다 놓고 먹으면 되지.
아이고, 맛없어.
아니요. 일주일까지는 괜찮아. 야, 진짜 막걸리 잘 드시네.
아,
한 병 더 드셔, 형님. 나는 안 먹어.
나 그만 먹어.
에이, 드셔. 밭에 가서 오이도 따고. 동화, 동화도도 심었어?
안 심었어?
예?
안 심었어.
그럼 고추는 많이 열렸어?
많이 걸렸어.
이따가 밭 구경해줄게. 우리 형님 농사진 거예요. 오이는 많이 심었잖아. 예?
음,
오이.
돈.
하여튼 밭에 하여튼 에, 뭐라고 할까, 농수산물 센터를 만들어 놨더라고. 이따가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.
더워.
가물어 가지고 까지 고추가 막 착착 늘어져 버렸구만, 형님.
아, 죽을라 그래.
이거 이식 안 해서 이러는, 이식 안 하고, 그죠?
이제 해야지.
이제서 뭔 이식을 해.
아, 지금 하면 저기요. 저 김장할 때 먹는 게 이게.
이거 강낭콩?
예. 뽑아가.
여기가 농수산물 센터네?
<laughs> 아이, 덮다 뽑아갔어, 여기.
그래도 대파는 잘 됐네.
따가, 강,
아이고, 옥시기를 너무 가까이 심었구만. 언제 이거 저기, 아이고.
늦게 심었지.
이건 가지.
어.
야, 가지 봐요.
먹어, 따서 먹어.
이거 따서 보면 혓바람서, 혓발.
가지도 막 죽을라고 막 늘어졌네.
물 주자고 그만. 이야, 이 고추는, 이건 뭔 고추요?
아이, 못 써.
미국 고추.
아사히 고추.
아사기?
예.
야, 농약했어?
먹어. 안 했어, 그건 안 해야.
이야, 고추 봐요. 음, 재볼 수도 없고.
강낭콩 따가.
음, 오이보다 더 맛있네.
그래. 그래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,
아, 드셔봐.
아, 나를 더 많이 줘.
맛있네.
음.
고구마. 대추는 오갈병 눌렸네.
아니, 좀 변해버려요.
저 오갈병 들리면 안 나요, 그죠?
음. 작년에 조금 걸리더니 탁 걸렸네.
왜 오갈병이라고 했나 모르겠어.
호박도 안 열어.
호박도 한 개도 없네.
따갔어요, 세 개. 호박.
옥수기는, 아이고.
가물어도 안 크지.
저 옆에 저기 베트남 뭐 열어 저기서?
물론 여러 가지, 뭐, 이름 몰라.
한번 가봐야겠네. 이게 오갈병 들은 거예요, 오갈병. 이러면 대추, 이러면 대추나무 이제 버린겨. 이게 낫질 않더라고.
형 써. 아이고, 비해, 이거.
이야, 오이 봐.
오이 어제 따갔는데.
지금도 겁나게 어렵구만.
어, 뭐야?
오이?
응.
따서 이거 산에 갈 때, 운동할 때 먹으면 좋아, 형님.
아유.
잘 익은 걸로 하나 따서 차 타고 가면서 먹어야겠다.
야.
이야, 오이 엄청 열었네.
많이 따가.
이거 따다 뭐야, 후레비가. 이 오이 다 어떻게 해, 이거? 네?
어제 비슷해서 많이 따갔다.
아이고. 누구 따다 막 주워. 이거 봐요.
아유, 따기 귀찮아.
이건 뭐요?
어, 꽤, 들깨 이식하려고.
아, 이게 여주네, 형님. 여주.
여주.
여주. 이게 충청도에서 원래 유자라고 하는데 저기 열었네.
아, 요가양 그물 딱,
이것도 샐러드에 먹으면 맛있다는데.
요가양 그물 딱 치야겠어.
아, 이게 베트남 콩이요?
요, 예, 그 요리해 먹는 거. 조개 물고
아, 이거 어떻게 콩 징그럽다 저건. 어이씨, 가만있어 봐.
밟아도 괜찮아.
아니, 이게 콩이야?
<laughs> 아이고, 어, 뭐가 이렇게 길어?
어, 신경. 야, 이게 베트남 콩.
아유, 뭐 엄청나게 기르네.
아, 나 웃겨 죽겠네.
아, 여기 전체를 세워야 갖고 뭐.
이거 맛은 좋아요?
맛있어, 밥 해 먹으면.
어,
삶아서 까먹던데.
저건 뭐야 또?
몰라, 저건.
자, 처음 본 게 많네.
다 야채요.
이건 또 뭐야? 오이가 오이도 아니고, 희, 뭐야 이거? 신기하게 생겼네. 이건 또 뭐지?
그래. 호박도 아니고 뭔가 모르겠어.
호박도 아니고. 야, 이쁘게 생겼네.
응. 여가양 다 세워야겠어, 이렇게.
씌워야지.
내년에.
야, 고추 봐요, 우리 형님. 고추 풍년이네. 아우도 고추 잘 됐네, 형님.
더워. 더워, 가.
가야지. 아유.
응, 뜨거워서 아무것도 못하고.
아무것도 못하고 유튜브도 못 찍었어, 뜨거워.
<laughs> 이거 어디다가 남다가 머리.
벌이 이 주파수가 있거든, 형님.
응.
파장. 그거 가지고 자기 집을 찾아와.
응.
근데 지금 막, 이, 날 덥고 이러면은 지구 온난화 때문에 나가긴 나갔는데 집을 못 찾아와. 옛날 이게 반경 이 킬로미터를 쟤들이 가. 가서 이렇게 집을 찾아와.
어, 그렇지. 찾아오지.
이 저, 파장으로.
그거 끌다 갖고 와.
응. 그런데 지금은 못 찾아온대.
그리고 못 찾아, 못 어떡하는 거야.
이제 보니까 벌이 죽는겨.